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시프로 전직을 할 거예요. 시프는 은신을 할 수 있어요. 시프는 은밀하게 그리고 빠르게 적의 움직임을 느리게 할 수도 있어요. 아, 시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얘네는 남문 뮤직박스 쥐들이네요. <laughs> 귀여워. 죽었어? 왜? 다시, 다시. 아깐 봐준 거다. 이제 안 봐줄 거야. 헉, 됐다. 1차 전직에서 죽을 줄이야.
살아있었다니.
말도 안 돼. 시프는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른 게 매력. 2차 전직은 레벨 40에 할 수 있어요. 예! 이제 은밀하게 위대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시프로 1차 전직 끝!
살아있었다니.
전직을 하시려면 모로크에 있는 어쌔신 길드로 가야 해요. 조금 머니까 워프 타고 갑시다. 슝!
우리의 일원이 되면 자기 이름은 버려야 하네.
어? 네!
내가 왜 이렇게 배치했는지 이해하는 날이 오겠지.
아, 카이를 찾아가야 하는군요. 네, 전직하러 왔어요. 헉, 당연하죠. 그럼요, 전 어쌔신이 될 거니까요. 북쪽? 또 가봅니다. 네, 맞아요. 어쌔신은 단검과 방패죠. 어쌔신의 크리티컬은 정말 강력해요. 포링이들 중에서 어쌔신의 목표인 애들만 죽이면 됩니다. 처형자에게 걸리지 않고 지나가야 해요. 대박. 깜짝 놀. 세상에. 토토토토토토토토. 자, 무사히 돌아오면 전직입니다. 예! 드디어 어쌔신이 되는구나. 와! <laughs> 어쌔신으로 2차 전직 끝!